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오늘도 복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에서는 유월절 절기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유월절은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와 저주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날입니다. 그날을 기억하는 이 유월절 절기에 우리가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 누가복음 22장 14절부터입니다. 시간이 되어서 예수께서 자리에 앉으시니 사도들도 그와 함께 앉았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고난을 당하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음식을 먹기를 참으로 간절히 바랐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질 때까지 나는 다시는 유월절 음식을 먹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잔을 받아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말씀하셨다. 이것을 받아서 함께 나누어 마셔라. 내가 너에게 말한다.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 나라가 올 때까지 포도나무 열매에서 난 것을 절대로 마시지 않을 것이다. 예수께서는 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그리고 저녁을 먹은 뒤에 잔을 그와 같이 하시고서 말씀하셨다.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그러나 보아라, 나를 넘겨줄 사람의 손이 나와 함께 상위에 있다. 인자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가지만 인자를 넘겨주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그들은 자기들 가운데 이런 일을 할 사람이 누구일까 하고 자기들끼리 서로 물었다. 아멘. 예수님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하여서 유월절 만찬을 할 수 있는 다락방을 내어준 곳에서 모였습니다. 유월절 만찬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430년 동안 노예 생활했던 것을 기억하고 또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자유케 하신 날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종되었던 그들을 자유케 하신 날, 그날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이 유월절 만찬을 먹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만찬입니다. 그 만찬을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하기를 기다렸습니다. 그 만찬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수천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만찬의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주인공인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날을 예수님께서는 기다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바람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그렇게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살과 피를 주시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죽기를 간절히 바라셨습니다. 이 세상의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 먹기를 간절히 바랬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말씀하시기를 유월절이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질 때까지 나는 다시는 유월절 음식을 먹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서의 유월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 땅에서의 유월절은 끝난 것입니다. 더 이상 유월절 만찬이 필요 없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기만 한다면 더 이상 유월절 만찬을 할 이유가 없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 나라에서 유월절이 이루어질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죄의 몸을 벗어버리고 자유의 몸이 되어서 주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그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서 유월절 만찬, 유월절 축제를 즐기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포도즙을 나누시면서 제자들에게 이제부터 하나님 나라가 올 때까지 나는 더 이상 포도나무 열매에서 난 것을 절대로 마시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잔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언약의 피입니다. 새 언약의 피. 우리는 그 피를 마시는 것입니다. 또 빵을 들어 감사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나의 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누는 이 성찬 예식을 하시고 예수님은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찬식은 예수님께서 명하신 예식입니다. 성찬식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채찍에 맞으신 그 몸을 기억하고 나를 위하여 흘리신 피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 예수의 살과 피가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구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그날에 주님께서 오실 때 우리 안에 예수의 살과 예수의 피가 있는지를 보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의 이 새 언약의 피를 마시고 예수님의 살을 먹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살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피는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는 성령의 생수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했지만 그와 함께 했던 유다는 예수님을 판 자였습니다. 나와 함께 손을 넣는 자가 바로 나를 팔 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다른 제자들도 깨닫지 못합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셨지만 그는 결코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는 결코 회개하지 않는 것입니다. 돌이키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러 오셨습니다. 그 뜻대로 살아가고 계십니다. 그 뜻대로 넘겨줄 뿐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예수님을 판 자에게는 저주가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되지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살과 피를 주셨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의 살과 피를 기억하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서 유월절 만찬, 유월절 잔치가 열릴 때에 그곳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